아, 빨리 가서 쉬자. 음, 추워. 아, 근데 이 숙소에서 제일 좋은 점이 그 따뜻해. 바닥도 따뜻하고. 따라라따. 어? 이렇게 더럽냐? 컷, 컷. 아, 솔직히 하루만 쉽시다. 아, 오케이. 안 쉬고 일할 테니까 님들 솔직히 좀 봐주셈. 어제 그 강아지 발자국이다. 또 이렇게 사인을 하고 갔네요. 아, 맞다. 이거 백밀러 수동이었지? 아휴, 고공. 왜? 아, 또 가는데 이게 오리라 봤네. 오케이, thank you. 오케이, 싸워. 근데 뭐 오백 원밖에 안 하니까 그 여기 다 이거 난리 난 거 치우면서 해, 돈 받는 거네. 어. 길 너무 심한데? 이야. 온 곳이 러브밸리라고 여기 카파도키아에서 이제 view가 제일 괜찮은 곳 한 세 곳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라고 하네. 아, 저 만져보고 싶다. 질감이 궁금하다. 하지만 난 착한 정훈이니까 넘어가지 않는다고. 약간 그랜드 캐니언의 일부분을 보는 것 같은 느낌? 와, 저기 멀리 여기 엠티비인가? 그거 산악 오토바이 그것도 있는데, 네, 괜찮으면은 해보는 걸로. 아, 근데 지금 밑에가 다 진흙탕이어가지고 지금 다 저런 상태라 할 수 있을지 모르겠네. 아, 근데 말 저 작은 거 봐.
오, 싼 거 봐. Hi, 나도 말띠야. Your horse, I'm horse, okay? 이야. 이거, 아, 긁는 거구나. 가려워서. 아, 어우, 똑똑하네. 아, 그거 엠티비 타고 싶긴 한데, <clears throat> 지금 어제 내가 얼은 게 다 녹아가지고, 야, 이거 못하겠다, 이거는. 아, 근데 이쪽은 위험하겠다. 이쪽은 이게 펜스가 안 쳐져 있네. 그, 그래서 포즈 잡다가 떨어졌다는 사람 있던데. 뉴스에 나왔던데. 몇 년도인지는 잘 모르겠는데. 여기서 포즈 취하다가 굴러가셨나 보네. 와, 저기도 너무 멋있다. 신발 벌써 조짐. 와. 아, 여기 그거구만. 사랑의 자물쇠. 네, 상, 사랑의 항아리. 다음에는 여기에 나탈리아 이름을 쓸 수 있는 그런 관계가 됐으면 합니다. 하하하. 음료수인가? 콜라 하나 먹을까? 콜라 하나 먹어야겠다. How much?
Ten.
Ten?
Yes.
Okay. So,
Afiyet olsun.
<laughs> 아, afiyet olsun?
Yes, afiyet olsun.
Afiyet olsun? Okay. Sağ ol. 음, 여기 내려가는 데도 있네. 일단 러브밸리 말하면 일단 카파도키아까지 왔으면은 일단은 무조건 봐야 될 것 같네. 뭐 balloon 투어하고 했어도 약간 그게 좀 많이 다르네. Balloon에서 보는 거랑 또 여기가 위치가 많이 달라. 엠티비를 안 해도 되는 게 <laughs> 이게 엠티비야 이게. <laughs> 도로 봐, 이게 엠티비야. 차로 하는 엠티비.
아, 좀 비켜줘라. 아, 매너 개 같네. 아, 진짜 세계 어딜 가나 이 자전거 타는 새끼들은 기본이 안 돼 있어. 오케이, 오케이. Merhaba. Yeah. How much? Five? Yeah. Merhaba. 가볍게 씹힘. 뭐야 저거? 낙타 아니야? 아니 아니 타조 아니야 타조? 야, 타조 엄청 크다. 나 타조 동물에 있는 것만 봤지. 와. 와우. 타조 큰 거 봐.
Keke.
어, Merhaba. <laughs> Merhaba. 어, 큰 거 봐. 와, 속눈썹 봐. 연장했나? 대박. 야, 엄청 커. 와, 대박이다. 아, 내가 동물원에서나 봤죠. 언제 저걸 보냐고.
Abi siz nerelisiniz?
야?
Nerelisiniz?
Sorry, I'm no English. <laughs> Merhaba. 어, 야. 결국 한 바퀴 돌아서 돈 내는 대로. 여기, 여기, 그래, 여기 했지. 어. Merhaba. Um,
Go up.
hi, hi.
Yes.
어.
Fifty lira one.
fifteen?
Fifty.
야, 야. <laughs> 오케이, 오케이. 잠깐만. <laughs> 설마 아니겠지? 그래서 뭔가 이상한 걸 감지했는데? 아니겠지? 그냥 여기 올라가기 전에 맛보는 쉼터지? 아닐 거야. 설마. 자, 올라가 봅시다.
Merhaba. Hi. Hi. 좀 높은데? 오케이, 저희 정상인가? 정상 같지? 한 번에 질주한다. 따라올 수 있겠어? 오케이, 따라와봐. 아, 쏘리. 뛰어오다 <laughs> 멈추니까 위에 사람들 막 웃어. 아니, 난 마스크 끼고 있잖아. 다른 사람도 안 낀단 말이야. 또 있네. 내가 이 정도인데 구독자님들은 못 올라오십니다. 제가 대신 희생해서 제 꼭대기 보여드립니다. 펄럭.